안녕하세요. 김팀장입니다. 제주도 일과 일상으로 제주도 어제 새벽에 예, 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 우리 채권자 겸 구독자한테서 채권 금액 한 오억 가까이 되는데 채무자가 음, 찾아와서 그 계속 이제 귀찮게 한다 이런 이제 연락을 받고, 제가 지금 음, 이 채무자는 부동산 어, 강제 경매를 넣었습니다. 압류 및 경매로. 어, 우리 채권자가 집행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제가 이쪽에 어, 서울 여기 천호동 쪽에 경매를 넣었는데, 어, 채무자가 이제 며칠 전에 압류 및 그 경매 결정이 나고 채무자가 그걸 확인 알고 어, 우리 채권자한테 지금 이렇게 계속 이제 귀찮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김팀장이 어, 채무자 만나러 어, 여기 음, 채무자 주소지에 지금 방문 취집을 했는데, 제가 그 초인종을 누르니까 채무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천호동 쪽에서 어, 한 시간 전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채권 금액이 한 오억 가까이 되고 어, 부동산 경매를 넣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뭐 일단 채권 확보 부분은 일단은 경매 단계에서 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 어, 그런 변동사항이 많이 생길 수도 있으니, 예, 그렇지만 음, 신용정보회사의 장점이 어, 제휴법무사를 통해서 법진행에 들어가더라도 추심 담당자는 어, 상황에 따라서 채무자 접촉을 계속 할 수 있고, 그리고 추심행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합의를 유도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채무자가 음, 채권자를 만나기 위해서 계속 어, 채권자 주소지로 어, 와서 좀 만나달라 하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김팀장이 이제 오늘 새벽에 제주도 갔다 와서 지금 뭐 굉장히 피곤한 상황인데, 어, 제가 직접 지금 천호동 쪽에 채무자 만나러 나왔습니다. 근데 없어가지고 아마 저녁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제주도는 제가 어, 채무자 어, 여럿이 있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어, 입금 약속을 안 지킨 채무자도 있고 해서 이렇게 겸사겸사 식구들과 같이 방문 추심도 하고, 그리고 어, 추심 외에 이제 제 업무적인 외에는 또 식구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서 같이 갔다 왔고요. 예, 음, 어, 너무 뭐 저기 바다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왔는데 또 바로 어, 또 막 엄청 타이트하게 또 일이 이렇게 발생되는 일이, 일이 우리 또 채권 추심하는 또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새벽에 왔지만 지금 채무자 만나러 지금 여기 천호동 쪽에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그 지금 현재 저한테 아침에 연락 온 우리 채권자분은 실제 김팀장 채권추심 상담소 제 유튜브 구독자예요. 예, 유튜브 구독자고 제 유튜브를 보고 이제 직접 채권 계약을 한 분이기 때문에 어, 김팀장은 제 구독자들의 어떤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 거는 바로바로 확인합니다. 이렇게 제가 아무리 어떤 바쁨이 있더라도, 물론 김팀장이 제 음, 추심 비용, 뭐 실비 제가 다 부담하고 해서 뭐 이렇게 진행합니다. 뭐 기름값이라든지 숙박비라든지 이런 모든 재변 사항들은, 단지 이제 법무사 비용은, 음, 제 법무사 비용은 제가 부담하지 않고 우리 채권자분들이 부담해야 됩니다. 선불로. 그래서 지금 채무자를 좀, 음, 만나 언제 들어올지 모르, 모르겠, 보니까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천호동 기다리고 있고, 가끔 채권자에 따라서는, 어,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고 제출을 하고 난 뒤에 계속, 어, 본인의 채권을 계속 확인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옳지 못합니다. 그 저같이 김팀장같이 이십 년 가까이 채권 추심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그 촉, 필링, 촉이라는 게 살아 있습니다. 물론 채권자 입장 이해가 안 되는 거 아닙니다. 뭐냐 하면은, 어, 채권 계약을 해서 내 채권 우선적으로 좀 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다 인지상정입니다. 제가 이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채권은 채무자 현재 상태가 있는 거고 그 사-, 상태에 맞게, 예, 채권 추심을, 예, 업무를 여기 봐야 됩니다. 무작정 채무자를 조우고, 어, 이렇게 압박하고 해서 대금 회수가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추심이라는 것은 가끔 상황에 따라서는, 어, 일이라는 상황이 필요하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이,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삼이라는 상황이 필요하거든요. 그거는, 어, 김팀장 같이 채권 추심인들이 그 직접 판단합니다. 예. 그래서, 어, 김 팀장은 또 모토가 좋은 채권자의 더 나은, 어, 국가신용관리사가 되는 거거든요. 예, 더 나은 채권 추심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김 팀장하고 계약한 우리 채권자 대부분은 근데 이제 제 유튜브를 많이 보셔가지고 한번 계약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이렇게 저를 믿고 띄엄띄엄 이렇게 문자를 주시고 카톡을 한 번씩 주시고 팀장이 좀 하-, 확인해도 될까요? 하면서 저, 제 유튜브 구독자들은 백 퍼센트 다 그렇게 합니다. 예, 근데, 음, 가끔 또 여러 가지 또 제가 이제 과거에 채권 추심을 하면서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많은 채권자들 제가 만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래서 채권 추심이란 것은, 어, 어떻게 보면 기다림의 미학이고, 어떻게 보면 타이밍과의 싸움이다. 그죠? 예, 그런 부분을 유념하시고, 김 팀장은 개인 채권 일억 이하는 잘 하지 않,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어, 그럼에도 이제 제 유튜브 구독자는 일억 이하도 제가 상담해드리고, 상황에 따라서 채무자 조사, 실비, 조사비 등은 제가 일체 받지 않습니다. 김팀장이. 예, 받지 않고요. 어, 그리고 이제 채권 추심이란 것은 제가 이제 선상담에서 실익이 없는 채권은 김팀장은 계약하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뭐 계약 기간이 보통 일 년이거든요. 계약 기간이 일 년, 일 년이라고 해서 제가 뭐 실익 없는 채권을 계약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제가 선상담에서 일 차적으로 가능성 있는 걸 필터링하고, 이 차적으로 어, 철저하게 제 비용을 들여서 채무자 조사, 어, 채무자 조사를 하고, 어, 제 유튜브 구독자는 상황에 따라서 채무자 조사비 무료로 제가 해드립니다. 그래서 채무자 조사를 철저히 해서 그, 그, 어, 조사한, 하고 난 이후에도 실익이 없다는 것은 없다면은 채권단의 시효관리라든지 여러 가지 제반 상황을 말씀드려 저는 종이를 칩니다. 예, 제가, 저는 실익 없는 채권을 가지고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예, 투명하고 클리어하게 합니다, 일을. 그렇기 때문에 김팀장 채권 추심 상담소는 어, 일과 일상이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어, 잠이 엄청 오거든요, 실은. 에, 어제 제주도 새벽에 어, 도착을 해서 뭐 좀 여러 가지 작업 좀 하고, 제가 유튜브 좀 작업한 것 좀 하고, 그래 이제 좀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 오늘 갑자기 또 채권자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지금 뭐 방문 추심하러 지금 천호동에 나왔습니다. 그래, 우리 일이란 것이, 그리고 김팀장 보통 토요일날 일요일날 방문 추심을 많이 해요. 요 사건은 좀 급해가지고 좀 일찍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나와도 채무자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평일날에는. 예, 그래서 제가, 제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실제적으로 가족들하고 많은 시간을 제가 보내지를 못해가지고 많이 미안한 건 가-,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시간을 조금씩 내어가지고 많은 여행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한참 우리 애기가 지금 네 살이거든요. 아빠 사랑도 받을 나이고 또 정서적으로 또 많이 형성될 시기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하는 업무가 채권 추심 업무다 보니까 이게 일과 그리고 일상이 이게 분리가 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방문 추심에 일을 하면서도 식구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하고 있고요. 예, 그래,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 구독자나 뭐 제 우리 채권자분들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유념하시고 이해해 주세요. 그래, 제가 뭐 요거는 요 사건은 어 제가 만약에 회수를 하게 되면은 또 회수 성공 스토리로 제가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김팀장이 또 이렇게 뭐 영상을 촬영합니다. 예, 지금 그 편의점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셔야 되겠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laughs> 감사하고요. 김팀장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물러가겠습니다. 제가 제주도 가가지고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 또 열심히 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겠습니다.